네, 먼저 제가 다, 답변 드리면요. 네, 어, 솔직히 뭐 상은 생각하지 않고요. 음, 그냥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작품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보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. 딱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시청률 수치요? 아, 저야 뭐 생각하면 뭐 한, 한 오십 퍼센트 나왔으면 좋겠죠. 음, 그러면 정말 어, 어, 공약? 아, 공약 뭐 아무거나 시키는 건 다 하지 않겠어요.
오십 퍼센트 나오면 전 재산 기부하셔도 되겠는데요. <laughs> 예, 예.
네.
오십 퍼센트가 나오면 전 재산 기부하셔도 돼요. 예, 예.
아, 뭐 돈은 모르지만 저희 가족은 안 되고요. 네.
아니, 네.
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마음이고, 그리고 이제 이 모든 분들께서 어, 정말 최선을 다해 주셨고, 어, 이게 저희 드라마를 제가 크리스, 크리스마스 트리에 비유를 했어요.
네.
그래서 트리가 있으면 그래 뭐 트리가 이한영이다 치면 이 모든 분들께서 그 빛을 밝혀주셨기 때문에 그 크리스마스 트리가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.
음. 아.
이제 그런 마음입니다.